지금 서 있는 이 횡단보도에 어떤 분이 와가지고 전철을 어떻게 타냐고 이렇게 물어보는데요. 전 깜짝 놀랐어요. 이 도시마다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약간 정신장애인 같은 그런 분들이 많이 있어요, 의외로. 그래서 이분들에 대해서 이제 좀 좋은 마음으로 따뜻하게 대해야 되는데 먼저 다가올 때는 왠지 모르게 이렇게 조금 두려운 마음을 먼저 갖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이 참 있지 좀 불편하다, 이런 마음이 아픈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지금 금방 저한테 물어보고 가셨는데 제가 그냥 보내는 것이 좀 마음이 좀 아파서 그냥 또 그런 변명을 좀 하게 되는 것 같은데요. 사실이 그렇잖아요. 우리가 그 사람을 동정하기 전에 나를 지키는 그런 마음이 두려운 마음으로 먼저 오기 때문에 그것이 현실적으로 굉장히 좀 부끄러운 일인 것 같습니다. 자, 제가 보이는 저쪽에 지난번에 갔을 때는 저 돔처럼 생긴 스타트 파크를 잘 있지 몰랐었거든요. 근데 지금 보니까 저 스타트 파크가 이렇게 뒤로 보이는데 좀 멋스럽게 좀 서 있고요. 이 사거리, 네거리의 이 풍경이 정말 멋스러운 느낌을 좀 주는 그런 곳이어서 한번 이렇게 둘러보면서 이렇게 사진을 좀 찍어 보겠습니다. 저 포스코 건물이 오히려 이렇게 찍으니까 더 건물이 뒤로 보이네요. 뭐 워싱턴이나 뉴욕 같이 그런 큰 도시의 그런 느낌처럼 이렇게 대한민국에 곳곳에 이렇게 멋있는 곳이 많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조금 이 날씨가 좀 추워도 대한민국 내 땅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외출도 하시고 이렇게 하면은 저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어요. 저런 모습들이 우리에게 굉장히 감동을 주고 그러는데 우리 마음에 엔돌핀을 팍팍팍 가져다 주는 것 같아요. 저처럼 그런 마음이 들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찍어보는데요. 네, 방금 전까지만 해도 많은 사람들과 같이 있다가 지금 이제 저 홀로 이렇게 나와서 이 곳곳을 보게 되는데, 우리가 이제 싹 무리져 있을 때는 보이지 않았던 거, 그런데 혼자 외롭게 고독할 때는 또 보이는 그런 것들이 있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시간을 굉장히 즐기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지. 지난 여름에 이곳을 지나가는데 혼자서 이렇게 주절주절 얘기를 하고 가는데요. 그때 어떤 분이 저를 이제 유튜브 하시는 분이라고 그러면서 저를 알아보더라고요. 그랬던 시간이 벌써 이제 추억으로 또 생각이 나는 그런 길이 되었습니다.
네네, 안녕하세요.
저 여경이에요. 이게 봐도 하니까 감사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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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디까지 가셔요?
저기, 여기, 저기까지.
네.
그 지하철, 이대, 인천대 있고.
예, 예. 예, 저도요.
그래요.
자택이 어디세요?
우리 지금 경기도 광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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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광주에, 경기도 광주에요. 어머, 저기 옥포에 저기 신안 저기 가족묘 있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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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신안. 거기 저희 어머니가 계셔.
그래요? 그러면 권사님 어디, 댁이 어딘데?
저 안양이에요.
안양.
예.
어, 그러시구나.
저기 아니 <laughs> 묘요. 추모관이요.
추모관?
아, 가족묘.
어, 가족묘.
시안이에요. 거쪽이에요.
근데 아니, 권사님 사시는 곳.
저는 안양이고요. 그래서 지금 받아들이기는 거기 광주 거기 그 근방으로 알아서 제가 그런 거죠.
안양이고, 어. 응. 어. 어, 아, 우리 집은 경기도 광주.
광주, 예.
응, 광주.
그러니까 저 반대 방향 쪽인가 보죠?
예, 모르지. 경기도 광주는 성남 옆에.
아, 예, 예. 그러니까 성남 옆에요. 거기 옥포가 분당 넘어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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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맞아요. 오포가 우리 지역에 있어요. 예.
거기 가면은 이제는 거기 있잖아요.
예.
신안공원이요.
예, 있을 거예요.
바로, 예, 예, 예.
그런 거 막 있는 것 같더라고, 내가 볼 때.
예, 저렇게 보면은, 예, 거기, 4월달하고 너무나 마음이 아파갖고, 4월달하고 5월달하고, 예, 예.
예, 맞아. 예. 예. 이번에?
그래갖고 가서 어머니, 친정 어머니, 그래갖고 울다가 <laughs> 왔어요.
음, 어, 그랬구나. 그랬구나. 나도 우리 엄마가 지금 91인데 지금 가는 길에 여기 지금 일행들하고 다 보내놓고 부평에 우리 엄마가 이제 남동생이 모셔왔어.
또, 네. 예.
그래서 거기 좀 들렸다 가려고.
예. 예.
그래서 여기 보니까 인천에서 부평역이 가깝더라고. 그래서
잘하셨어요.
하고 가려고 지금 혼자서만 그러면서 가면서 지금 이제 막 이렇게 얘기 나누고 가는 중에, 아, 이거 안 꺼졌네.
그래 좋아요. 아, 예, 지금, 예. 어머나.
계속 있었네.
<laughs> 나 뭐,
난 꺼진 줄 알았는데. 어머, 주여.
또,
네, 저기 우리 여기 권사님하고 이야기가 길어져서 <laughs> 이제 이게 종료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주여.
저는 이거 종료가 됐는지 알고 이렇게 있었는데, 하여튼 이 도시가 참 멋있어서 제가 이렇게 좀 찍어보고 이렇게 가는데요. 정말 언제 기회가 있으면 이 구석구석에 조각물도 보고, 구석구석에 있는 이 도시에 이렇게 멋스러운 그런 장소들도 좀 소개도 하고 그랬으면 좋을 것 같네요. 예, 오늘 또 지금 좋은 하루 되시고요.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